아니, 장미야, 나는 그 뭐지?
음, 음,
그 너네가 넘어올 때 시점하고 내가 넘어온 시점이 한 10년 차이가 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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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마음이 떴을 때는 김정은이 통치하던 뭐 김정은이 할애비 와서 통치하던 일단은 그게 다 관심이 없었어.
음. 그치.
근데 그 안에서 지금 현재를 겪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김정은의 딸내미 김주애 등장까지 보면서 무슨 생각할까?
음, 음, 음.
난 그래서 넌 어떻게 생각했어?
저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고난의 행군을 겪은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사심이 기본적으로 없어요.
응,
아, 애국심이 없어.
애국심이. 응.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단 말이에요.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김정일이 죽었어요. 근데 나는 김정일이 죽었을 때 우리가 조문을 가잖아요.
정일이 죽었을 때, 난 없어서 몰라.
어, 눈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음.
나 김일성 때 엄청 울었어.
그러니까 나는 아무 마음의 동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냥, 놀랍다?
어, 어, 어,
빅뉴스네? 이런 생각만 들었을 뿐, 이 사람이 죽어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 슬프다, 이런 감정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마 옆집 아저씨가 죽었어도 나는 마음 아파 울었을 거예요.
어.
어,
그럼 그때 엄마나 이런 사람들이, 주변의 어른들이 김일성이 죽었을 때하고 완전 딴판이었다는 거야.
안 우는 거예요. 완전 다른 분위기였죠. 김일성이 죽었을 때 내 기억으로는 3살이었어요. 3살이었는데 난 주변 사람들이 우는 거를 알았어요.
음,
그냥 이 사람들이 엄청 슬프게 운다. 이거는 몰랐어도 옆에서 엉엉 소리를 내면서 우는구나. 이 정도는 알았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김정일이 죽었을 때는 아무도 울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문을 갔는데 조문이라는 게 동상으로 인사하러 가는 거예요.
음,
근데 눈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분위기상 울어야 할 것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한동안 머리를 못 들었어요. 왜냐면 머리를 들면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아무렇지 않은 이 상황을 들킬까 봐.
음, 음,
그래서 5분 동안 머리를 수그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흐느껴 우는 사람도 있었는데 난 그 사람들이 정말로 흐느끼는지 아니면 그런 소리를 내는지 그게 의심스러웠어요.
음,
왜냐면 3분 전, 5분 전까지만 해도 그 사람들 역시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나처럼. 근데 딱 인사하러 들어가니까 막 흐느끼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긴 했어요.
음,
그래서 머리를 들지 못하고 5분 동안 그러고 있었는데 우리 엄마 역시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기본적인 분위기가 슬퍼하지 않는구나. 김정일이 죽음에 애도를 안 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때와 더불어서 김정은이 이렇게 딱 등장을 했죠.
음,
근데 김정일이 죽기 1년 전부터 김정은이 등장을 알았어요. 노래가 나왔었잖아요.
그치. 응.
근데 예전에 뭐 김정일이 등장할 때는 이얼음 봄입니다. 기억나요?
<laughs> 이,
<laughs> 나 근데 그 노래 가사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아, 분명히 11월, 12월, 1월, 2월은 겨울인데 왜 계속 봄이라고 하지? 라고 한동안 궁금증을 갖고 있던 시기가 있었어요.
음. 그 노래가 어떻게 되지?
얼음 봄입니다.
2월은 봄입니다.
근데 앞에 가사는 다 기억나지 않아. <laughs> 딱 그 가사만 기억이 나요.
나도 그래. 어.
붉은 깃발 날리는 저 지붕 밑에 이 땅에 새 봄이 꽃 폈습니다. 내 나라의 창창이 열린 미래를 뜨겁게 안아보는 2월은 봄입니다.
그래갖고 왜 2월은 봄입니다라고 하지? 근데 김정일이 탄생한 2월은 봄이라고, 만물이 탄생하는 날이라고 그러면서 진짜 말 같지 않은 아첨을 그렇게 노래에 담았는데, 김정은이 등장할 때 역시나 발걸음이라는 노래가 나왔어요.
아, 음,
그러면서 그 노래가 군대에서부터 퍼졌었거든요. 군대도 그렇지만 대학생들도 밥 먹으러 가려면 행진을 해야 돼요.
음, 음.
노래를 부르면서 밥 먹으러 행진하고 가거든요. 근데 그 노래가 되게 이상해요. 척척척척척 발걸음 우리 김대장 발걸음.
대장 발걸음.
근데 이 노래에 맞춰서 행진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말이.
<laughs> 그러네.
예.
4분의 4도 아니고.
오, 그래서 되게 이 노래에 맞춰서 행진을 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대요. 그래서 그런 노래가 나오고 김정은이 등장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막 여기저기서 뭐 비범하다느니, 그다음에 뭐 절세 불출의 인간이라느니, 정말 하늘이라는 그 수식어하고 연결된 건 다 나오는 거예요.
<laughs> 어. 음,
위인과 관련된 수식어들 있잖아요. 막 신을 믿지 않는 나라에서 김정일, 김정은 이런 김씨일가에는 신과 같은 단어들을 붙이는 거 알아요?
음, 음. 그치.
뭐 불멸의, 예를 들면 불세출이, 이런 단어를 많이 갖다 붙여요.
그치.
김정은이가 등장을 했을 때도 막 그런 말이 나왔어요. 뭐 3살 때는 스키 부대에 가서 스키를 자유자재로 타고, 5살에는 땅굴을 몰고.
<laughs> 어. 아씨, 천재다.
<laughs> 근데 거기에서만 그친 게 아니라 김정은의 업적을 선생님들더러 아는 거 써내라고 한 거예요. 아니, 김정은이 등장을 우리가 이제 알았는데 그 사람의 업적을 어떻게 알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골머리를 앓았어요.
어? 김정은의 업적을 써내라고?
업적을 써내라고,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위인인지 써내라고 한 거예요.
만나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어떻게 써내라는 거야?
그러니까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걸 어떻게 써내냐고, 우리가 알아야지 업적을 써내지 해가지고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3장씩 써낸 거예요. 정말로 있은 일이에요. 이거 대학교 선생님들이 써낸 거예요.
아야.
그런 말도 안 되는 등장을 하신 분이 바로 김정은인 거죠.
응, 응,
<laughs> 이게 분이라고 붙이는 건 살짝 놀리는 느낌으로 붙인 건데, 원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등장하고 나서 그 다음에 되게 좋은 시도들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응. 예, 알았어. 그럴 수 있죠. 음,
죄를 지은 사람을 감면해 준다든지, 그리고 어쨌든 여러 가지 행보를 해왔어요.
음. 그래, 그런 소위 그런 걸 보고 광폭행보라고.
여러 가지 행보를 해왔는데 사람들로 하여금 아, 강폭 정치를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식이 들게끔 행동을 해왔어요. 되게 마음이 드넓고 호탕하고, 그러니까 김일성 코스프레를 한 거예요.
그러지.
김일성이가 그런 이미지로 우리 마음속에 각인이 되어 있거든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김일성이라는 인물은 전설적인 인물이에요. 누가 한번 만나본 적이 없는 인물인 거예요. 근데 김일성이가 되게 정치를 잘하고 위대하다는 인식이 사람들한테 만연하게 퍼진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그 정치를 김정일이 이어하면서 미국의 고리밥상 채통 때문에 북한이 이렇게 가난해졌다. 그러니까 요 상황까지는 되게 괜찮았어요.
음,
되게 괜찮은 상황으로 갔는데 나라가 너무너무 가난해지니까 사람들 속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나라가 했던 정책이 뭐냐면, 우리 이제는 고난의 행군 완전 끝이다. 우리 이제는 지상낙원이다.
음,
강성대국을 건설하자라고 해가지고 강성대국의 대문을 연대요.
음,
그래서 강성대국을 하는 그 일련의 작업들을 해왔어.
음,
뭐 건설도 하고 뭐 농장도 짓고.
음.
근데 그 대문은 왜 열리지가 않아요? 강성대국 강성대국 하는데 끝이 안 보여.
했는데, 어,
그래서 사람들이 뭐지? 그래서 북한에서 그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강성대국을 건설한다고 인민반에서 소집을 해가지고 <laughs> 알아요?
어, 몰라, 얘기해줘.
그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님이 계신 거예요.
어,
근데 그 집집마다 대표를 한 명씩 인민반 회의에 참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참여를 했는데 할아버지가 키가 워낙에 나빠요.
어.
그래서 그 막 2시간 동안 있다가 할아버지가 돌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할머니가 물어봤대요. 아니, 원래 인민반 회의가 내용이 뭐냐고.
이민반 내용이 뭐요?
그러니까 아니 뭐 건설을 한다고 하는데 무슨 건설인지는 모르겠다고.
응, 응,
또 대국을 건설한다는데 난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아이고 그거는 그래 어디에 짓는데요?
어,
하고 물어봤대요.
응,
계속 건설이래. 아 글쎄 뭐 어디 동사무소 주변에나 짓겠지. <laughs> 할아버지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어,
그러니까 진짜 사람들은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응.
근데 나라에서는 강성대국 막 건설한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나왔던 말이, 우리 이건 사촌 동생이 해준 말이에요.
아, <laughs> 동생도
강성대국의 문을 여니까 자력갱생 할아버지가 그 안에 벌써 들어가 있더라. 근데 그 말인 즉은 나라가 어차피 해주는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너가 알아서 열심히 사는 것만이 좋은 세상이다, 이런 말이었던 거예요.
응. 어차피 고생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강성대국이 내년에 된대요. 정말로 막 나라에서 그렇게 공표를 했어요.
응,
그래서 설마 아무것도 없이 강성대국을 운운하겠냐고, 나라에서 분명히 쌀을 몇백 톤 쌓아놓고 있다고, 지금 그 강성대국, 오늘부터 강성대국이야 하는 그 시점에 사람들한테 집집마다 쌀을 공급할 거야 라는 일말의 희망을 갖고 있었어요.
응, 응,
근데 갑자기 김정일이 죽었어요. 근데 김정일이 죽고 나서 아무 변화가 없어.
어,
강성대국이라 그렇게 제창을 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을 했어요. 뒤에서. 야, 저거 걱정해 죽었다고.
응,
그러니까 쌀은 한 톨도 지금 쌓아놓은 게 없는데 국민들한테 강성대국이 대문을 열겠다고 약속을 했잖아요.
응,
그래서 심화병에 죽었다고 누구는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응,
그러니까 나라가 그렇게 거짓된 약속을 국민들한테 해왔던 거예요.
응, 응,
그리고 김정은한테 넘어갔죠. 다시 앞으로 얘기가 가서 김정은이 그 아버지 업적을 이어받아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응,
그러니까 원래는 막 그 정말 강폭정치 이런 코스프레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딱 돌변해가지고 사람이 그러니까 되게 너그럽지 못한 옹졸한 사람으로 가는 거예요.
응, 응.
조그만 그 잘못이 있어도 강력하게 처벌을 하고.
맞아. 맞아.
그리고 제일 놀랐던 게, 나는 가장 놀랐던 게 김정은이가 딱 집권하고 나가지고 그 해산에 사시는 분이 있어요.
뭐 가장 놀랐어?
근데 그때 우리 마음속에는 김정은이가 되게 젊은 사람이고 그렇게 천재적이라니까 이 사람이 집권을 하고 나서 뭔가 새로운 경제체제를 도입할 줄 알았어요.
응,
그래서 막 사람들마다 만나면 우리 이제 곧 개방한다고, 중국이랑 협상을 한다고, 그때 때 맞춰가지고 막 라진이 부활하기 시작했어요, 언니.
맞아. 음, 음,
그래서 그게 삼각지대가 그 단계의 시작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삼각지대가 라진이었잖아요. 거기 러시아랑 중국이랑 맞닿아 있었는데 북한이 너무 살기가 어려우니까 장성택이가 그 라진항을 러시아에 팔아버린 거예요.
맞아. 그게 이슈에 나왔어.
그래서 러시아 배가 왔다 갔다 하고 중국 사람들이 막 들어왔던 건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아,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확장을 하기 위한 축소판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도로 닦고 막. 음. 기대가 진짜 많았겠다.
기대가 엄청나게 컸어요. 진짜 컸어요. 왜냐면 지금까지 너무 가난하게 살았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생각해보면 이춘희 아나운서가 그랬어요. 우리 원수님께서 국민들한테 돌아가는 쌀 대신 탄화를 선택했다고. 왜냐하면 핵무기를 만들 때만이, 우리가 자주권을 가질 때만이 우리가 조금 더 당당해지고, 그리고 이게 곧 우리의 그 행복으로 돌아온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막 울먹이면서 우리 원수님께서 이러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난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그래, 우리가 조그만 허리띠를 조이면, 조그만 극방역에 우리한테 돌아올 쌀 대신 극방역에 조그만 예산을 지출하면 우리는 머지않아 행복해질 거야, 부유해질 거야 라는 희망을 갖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아직까지 되풀이 되지 않아요? 조그만 허리띠를 조이면 행복해진다는 말이 아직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 너무너무 북한 사람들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라는 게
그러니까 누가 알았겠어요? 북한이 이렇게 영원하게 가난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때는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했어요. 단기적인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은 영원으로 바뀐 거예요. 아마 그때 그런 말들을 했으면 폭동을 일으켰을지도 모르죠. 근데 이런 게 점차적으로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하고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는 혜산 언니가 그랬다고 했잖아요. 제일 놀랐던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너무 힘들었으니까, 너무 막아놓고 장사를 해왔으니까 김정은이 딱 집권을 하면 이제 개혁개방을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외부에서도 그렇게 생각했다니까? 그래도 이제 젊은 지도자가 나왔으니까 북한이 뭔가 개혁개방으로 좀 이렇게 현대적인 어떤 국가 정책을 만들면서 그래도 우리 고향 사람들 뭔가 북한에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랬다니까?
그때 바뀔 거야. 우리도 그랬어요. 우리도 그거를 누구보다 너무나 바라고 있었던 거예요.
아, 간절했겠지.
근데 갑자기 국경을 다 봉쇄했어요.
국경을?
네, 밀수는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나마 했던 장사를 싹 다 막아버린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 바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싹을 자르려고 했던 걸지도 몰라요. 아니면 국민들이 상황을 몰라가지고 그 사람들이 부유하게 자랐는데, 왕자님으로 자랐는데 서민들이 삶을 어떻게 알아요?
음.
그러니까 아예 싹 다 짓뭉개 버린 거예요. 그 소박한 꿈을. 그래가지고 혜산이 그나마 살기가 괜찮아졌는데 더 어려워진 거예요. 혜산 사람들이 막 너무 힘들어서 여기저기서 아우성이 들린 거예요.
그치, 밀수로 밥 벌어먹던 사람들인데.
그래가지고 나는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나는 솔직히 맏며느리가 나가면 둘째 며느리가 좀 더 괜찮은 둘째 며느리가 들어올 줄 알았는데, 뭐 아우만한 동생이 없다고 그 첫째 며느리만한 둘째 며느리도 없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이게 딱 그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그 얘기를 듣고 아, 점점 상황이 악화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내가 놀랐던 두 번째 부분은 우리가 그 당시 불순 녹화물을 많이 봤잖아요.
음, 그렇죠.
내가 그 선두에 섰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나도 보면 요즘은 그렇게 막 엄격하게 처벌하는데 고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좀 그래도 많이 봤단 말이에요.
어, 음, 음. 엄격하게 처벌을 했었죠.
그치.
근데 그때가 진짜 많이 봤던 시기가 2004년부터 2006년 사이예요.
그치.
그러니까 그 전에 봤던 사람들 막 테이프 시대부터 불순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북한 말로 말하면 그래가지고 우리가 CD 플레이어라고 하잖아요.
2000년 초반부터
그때까지 막 왕성하게 이게 움직이다가 2000,
SD카드 시대로 좀 돌아서면서.
그때 2006년도에 벌을 이렇게 딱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맞아.
그때부터 사람들이 막 경각심을 갖고 몰래 몰래 보기 시작했는데, 그때까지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내가 대학교에 가서 막 열심히 한류를 시청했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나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기 시작한 시점은 대학교 가서부터예요.
그래, 나도 그렇지.
영상물을 시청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로맨스 영화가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 잘생긴 남녀들이 나오고 너무 내가 생각지 못했던 그런 사랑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 시나리오가 다 비슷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차츰 뭐 사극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정치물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생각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이게 사고의 연속 과정인 거죠. 그래서 그때 막 불순을 보기 시작했는데 이게 빠져나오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면 불순이라면 사람들이 약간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남한 드라마나 이런 걸 또 불순이라고, 불순 녹화물이라고 지칭하지.
어, 음. 아, 북한에서는 그런 서양적인 모든 거를 통틀어 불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냥 순하지가 않다고, <laughs> 불결하다고.
그치. 그러니까 북한에서 장군님 최고야라고 나오는 것만 순결한 녹화물이고, 나머지 다 다른 나라 거는 다 불순이라고 해요.
어, 순결하고, 불순인 거예요.
예.
근데 내가 그때 거기에 푹 빠진 거예요. 막 한류뿐 아니라, 뭐, 디즈니 영화에도 빠졌고, 애니메이션도 많이 봤고, 난 지금도 기억나는 게 처음으로 봤던 디즈니 영화가, 그게 디즈니가 맞나 모르겠네?
재밌지. 음.
그, 그, 에이지, 그, 아이스 에이지? 그게 뭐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뭐? 뭐라고?
영화로 아이스 에이지예요. 어쨌든.
음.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만큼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2012년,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딱 집권하고 나서 총살을 한 거예요, 얘네를.
<gasps> 그때 벌써 총살이 시작됐구나.
김정은이가 집권하고 나서 총살이 시작한 거예요. 이거는 정말 뭐 형기를 보낸다가 아니라 사람을 죽인다는 정말 쇼크할 일이죠. 맞아요. 아이스 에이지.
아, 이게 아이스 에이지라고 애니메이션 있구나.
음, 그게 뭐지?
어, 그거 나온 거.
이게 한국말로 뭐지? 기억이 안 나네?
한국말로 아이스 에이지라고 이렇게 나네. 팽화 시대에 나오는 거.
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북한 걸로 봤었으니까, 아, 빙하기예요, 언니.
그대로 가져와. 영어로 그냥 아이스 에이지 이렇게 했겠지. 빙하기.
빙하기로 봤어요, 내가.
빙하 시대.
빙하기.
음.
그 나는 그때 너무 쇼크한 거예요. 왜냐면 나는 계속해서 불순을 시청하는 사람인데.
어.
이거를 보는 거를 죽인다고?
이러다 나도 죽겠네.
아, 그런 위구감이 확 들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소름이 끼쳤어. 나는 그래도 북한 정권에서 살면서 부모님이 돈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름 부모님 덕에 좋은 교육을 받았고 좋은 환경에서 컸잖아요. 그래서 막 북한을 불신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거는 대부분 명장원의 자식, 탄부의 자식, 조금 계급으로 따지자면 밑에 있는 계급에서는 원망이 컸는데 나는 그래도 좋은 대학교 다니고 그래서 좋은 친구들을 사귀고 그리고 나는 대학교를 졸업하면 간부과 대상이라고 언니 <laughs> 나라에서 좋은 곳으로 배치를 해줘요.
음. 그치. 어디 가라고. 그렇지.
예. 어차피 나는 간부로 살 인생이에요. 북한에서 말하면. 그래서 위구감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소름이 끼치지. 응.
야, 나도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그치.
나 처음으로 그런 위구심을 가졌어요. 근데 북한에서 왜 그러면 계속 드라마를 보냐라고 나한테 질문을 한다면 특별하게 놀만한 거리가 없었어요. 차라리 드라마가 안에 다른 거를 즐길 수라도 있었으면 나는 그냥 드라마 대신 다른 거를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게 나의 뭐 분노, 나의 우울함, 나의 지루함 이런 거를 표출할 만한 것이 없었던 거예요.
응.
그나마 드라마를 보면서 웃고 울고 나의 감정을 쏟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응.
어떻게 끊어요? 얘가 유일한 나의 길동무인데.
중독이지. 마약과 같은 것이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게 행복이었어.
응.
드라마를 보는 게 나한테는 행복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청소라는 걸 보면서 끊어야 되겠다고 끊었어?
이거를 끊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근데 그 생각을 못해. 이걸 끊어야 되라는 생각을 못하고 아, 나 죽을지도 모르겠는데.
응.
그러니까 아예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조차를 못한 거야 나는.
어. 조심히 봐야지. 여기까지만 생각하는 거지.
조심히 봐야겠네.
어.
그리고 했던 게 너희가 이제부터라도 드라마를 안 보면 다 용서를 해줄게.
응.
너무 좋았어요. 거기까지는.
응?
근데 자수를 하면 용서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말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어, 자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죄를 고하라는 거예요.
응, 응.
근데 북한에서 지금까지 죄를 고해서 살아남은 경우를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치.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근데 자수한 사람 있었어요?
대부분이 자수를 했어요.
아, 잠깐만. 그럼 자수한 사람은 결과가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비판서를 쓰고 끝냈어요.
아, 끝냈어? 아, 죽이진 않았어?
끝냈는데 역시 그 사람이 문건의 자료화가 돼서 남은 거예요.
아, 자수한 개모저리들이 있었다고?
개머저리들이 있었어. 아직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순수하다.
그러니까 법이 무서움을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 음,
그래서 가지고 와, 이게 뭐지? 이런 식으로 또 사람들을 또 다시 벌을 주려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렇게 진짜 이렇게 굉장히 우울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와.
그때부터는 몰래 몰래 보고 정말 가까운 친구도 드라마를 안 줬어요.
음. 저 절대 주면 안 되지. 이거 내 목숨하고 달려 있는 거라.
그 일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나한테 드라마를 줬던 이유는 그나마 생활이 괜찮으니까 우리가 만일 단속을 당하잖아요. 백공구라는 곳에서 단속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2,000불을 주면 이 사실을 묵과할 수 있어.
아무 일도 없냐고.
네.
그래서 검열할 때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돈이 있으면 뭐, 없으면 목숨 내야 되니까 보지 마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그 드라마를 줬던 친구도 내가 물었어요. 너는 내가 어디가 믿음직스러워서 이 드라마를 주는 거니? 그러니까 누나는 돈이 있잖아.
음,
그러니까 최소 한 번은 묵과할 수 있겠지.
맞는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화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똑똑하게 감정 쪽으로 가다가 이성 쪽으로 사고가 다 바뀌는 거예요.
음.